샛별이 왔어. 샛별이 맘마 먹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, 아이고 그래. 어야 어야. 샛별아, 호랭이 봤어 못 봤어? 응? 왜 안 보여 호랭이는? 너 그리고 저기 애들 있는데 가지마. 아줌마 어저께 밥 주고 나니까 너 없어졌더라 금세. 호랭이 저기 온다. 호랭이 얼른 와. 호랭이 얼른 와서 맘마 먹어라. 물도 잘 먹네. 예쁘다. 호랭이는 밥 안 먹을래나 봐. 야이씨, 너 뭐야? 아, 이거 치울라 그랬더니 와서 먹을라 그러네. 응? 뭐야? 먹으라 그럴 땐 안 먹고. 뭐 맛있는 거 먹었어 아침에, 그치? <laughs> 또 좋으신 분이 뭐 주고. 아유, 물도 잘 먹고 이뻐 죽겠네. 호랭이는 왜 이렇게 뛰어다니냐 쟤는. 기분 좋은 일 있나 봐. <laughs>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그냥 막 뛰어다니네. 토끼처럼. <laughs> 다 먹었어? 아줌마 그러면 치운다. 물 먹은 거 보니까 다 먹었구나. 얼른 오세요. <laughs> 호랭이 또 인사해야지. 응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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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이고 이뻐. 호랭씨, 응? 호랭씨 맘마 먹어. <laughs> 잘 잤어? 응? 호랭아, 오늘 날씨가 흐렸어. 눈 온대. 빨리 맘마 먹어. 일로 와. 옳지? 맘마 먹어. 옳지? <laughs> 맘마 먹어. 어이구 착해. 아니야? <laughs> 맛있는 거 먹었어? 아침에? 좋은 분이 뭐 주고 가셨어? 아, 밥 생각이 없구나. 아이고, 풀 먹고 앉아서. <laughs> 내일 많이 추울 거야. 얼른 와. 맘마 먹어. 어? <laughs> 호랭이 뭐 맛있는 거 먹었어? 왜 이렇게 돌아다녀? 호랭이, 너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오늘? 아, 쭈리 기분이 이렇게 좋아. 기분이 너무 좋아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 호랭이? 어? 호랭이 밥도 안 먹고 기분이 너무 좋아? 아이고, 기분이 너무 좋아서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같이 잘 있어. 아줌마 갈게. 응? 뭐야? 너 밥 먹으러 올 때는 안 먹었잖아. 아줌마가 밥 계속 줬는데 물도 계속 먹으라 해도 안 먹고. 아줌마 치우려고 그러니까 먹는 거야? 아줌마 물 더 줄게. 밥 생각은 전혀 없구나. 세개, 삼세개, 삼세가. <laughs> 아, 볼일 보는구나. 아줌마 매너 없이 막 불렀네. 볼일 보는데. 얼른 먹어. 아, 치즈 내려온다. 아, 내려와. 아, 잘 먹어서 이쁘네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<laughs> 치즈야. 치즈. 아우, 잘 먹어서 이쁘네. 왜 쟤는 안 와? 어? 쟤 먹었지, 아침에? 아침에 주시는 분이 주고 가신 것 같아. 그치? 에, 잘 먹어서 이쁘네. 아, 잘 먹네. <laughs> 야, 옷에서 먼지가 엄청나. 흙먼지가. 아유, 진짜. 흙에 얼마나 굴렀으면. 응? 아, 너 진짜 이뻐. 내가 아무리 봐도 이쁜 것 같아. 멋있어, 무늬가. <laughs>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어머매. 아쭈리, 저러니까 옷이 더럽지. 아주 흙먼지야, 흙먼지. <laughs> <laughs> 내려, 옳지. 거기 있어. 거기 앉아있어. 거기 있어. 아, 이뻐. 밥 줄게. 응? <laughs> 너네 어디 가게? 가지마. 어저께도 쫓아왔잖아. 안 돼, 안 돼. 가지마. 아이, 참. 너 왜 이렇게 지각했어? 또, 맘마 안 먹어? <laughs> 뭐 하려고? 아유, 아유, 아유. 할 거 다 하네. 맘마 먹어. 아이고, 졸려. 자다 일어났어? 얼른 먹어. 아, 이뻐. 쟤 왜 이렇게 못됐어? 아까 많이 먹어. 아줌마 많이 줄게. 다른 애는 다 먹었는데 너 왜 이렇게 늦게 와? 그리고 쟤 왜 너한테 자꾸 하역질하냐? 어? 너 이제 졌어, 쟤한테? 너 쟤한테 이겼잖아. 근데 이제 진 거 같아. <laughs> 너무 이쁜데? 아유, 잘 먹어. <laughs> 발 만지는데도 관심이 없어? 에? <laughs> 다 먹었어? 그만 먹어. 세 그릇째야? <laughs> 다 먹었지? 에? 다 먹었어. 먹어야지. 이리 와. <laughs> 맘마 먹어야지. 아유. <laughs> 거기 있어? 아줌마 맘마 줄게. 안 돼. 여기 있어. 응? 쫓아오면 안 돼. 너 어저께 엄청 많이 쫓아왔잖아. 응? 쫓아오면 안 돼. 어저께 아줌마한테 혼났지? 쫓아와서. 어? 여기 있어? 쫄보. 쫄보야. 너 이제 쫄보야, 쫄보. 쫄보야. 쫄보. 아, 잘 먹네. 아, 오늘 해가 안 나서 춥다, 아가. 아, <laughs> 겉보. 아, 진짜 왜 이렇게 날씨가 춥냐. 먹고 얼른 가서 자.
에이, 얼른 먹어. 줄게. 물 여기 있잖아. 너 물 먹으러 가니? 아, 쫄보야. 추워서 큰일이야. 그치? 쫄보야. 아줌마 목소리 익혀놔야 돼. 쫄보. 응? 쫄보야. <laughs> 쫄보 너무 이뻐. 다 먹었어? 아줌마 얼굴 좀 보여줘. 얼굴 보여줘야 내일 밥 줄 거야. 안 보여주면 안 줘. 옳지. 아유, 똑똑해. 아이, 똑똑해. 어쩜 이렇게 똑똑해? 아유, 불안해서 엉덩이를 그냥 잔뜩 들고 먹네. 아줌마를 그렇게 오래 봤는데도 그러네, 너는. 희한하네. 내일 밥도 먹을 거지? 응? 아줌마 얼굴 한 번만 더 보여줘. 아가, 얼굴 보여줘. 응? 얼굴 한 번만 더 보여줘. 안 보여줄 거야? 아, 이뻐. 안 보여줄 거야? <laughs> 아, 발바닥이 까마네, 너. 어, 젤리가 까매. 어머, 발바닥 까만 거 봐. 아유, 귀여워. 젤리가 까맣구나. 아유, 이뻐라. 응? 아, 이뻐. 젤리가 까매. 아유, 숨기는 거야. <laughs> 누나, 천천히 먹어. 아유, 여기서 밥 먹일 때가 마땅치가 않은데 왜 너 여기 있니? 응? 왜 일로 옮겼어, 자리를. 물도 먹어, 아가. 배 많이 고팠구나. 아휴, 그거 두 그릇은 먹어야 되는데, 너. 누나, 너 왜 이렇게 밥 먹다가 도망가? 아줌마 불안하게. 아줌마 여기서 지켜줄게. 천천히 먹어. 그리고 너 왜 이렇게 불안한 데서 자리를 잡았니? 어? 사람도 많이 다니고 시끄럽고. 눈누나, 아우, 눈눈이 배 많이 고팠구나. 눈눈이 간식 많이 줄게, 아줌마가. 기다려. 눈누나, 눈눈이 천천히 먹어. 응. 아니야, 사람들 안 와. 아줌마만 있어.
눈눈이, 눈눈아. 아, 눈눈이 이뻐. 아줌마 봐봐, 눈눈이. 아이고, 눈눈아. 눈눈이, 눈눈아. 아이고, 이뻐라. 응, 여기까지 왔어. 응, 눈눈이. 노랭이 거 뺏어먹냐, 왕언니. 어디선가 나타나가지고. 응? <laughs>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응? 나 뭘 달고 다니는 거야? 가자, 가자. 아줌마 안 맞줄게. <laughs> 어떻게 알고 찾아왔냐, 아줌마 여기 있는지. 아, 이뻐. 얼른 먹어. 아, 오늘 춥다. 해가 안 떠서 그런가 많이 춥네. 얼른 먹고 들어가. 응? 먹었어? 노랭이 다 먹었어? <laughs> 노랭이 물 줬는데 물 먹어라. 응? 거기가 좋아? 아, 노랭이랑 비밀 아지트인데 아주 다 들켰네. 어? 다 들켰어. 여기서 몰래 주려고 그랬는데 아주 그냥. 왕언니 많이 먹어. 아유, 너 털이 너무 퍼석퍼석해서 많이 먹어야 돼. 너네 딱 거리야? 붙어있어. 추운데. 추운데 붙어있으면 좋잖아. 아줌마 갈 거야. <laughs> 너네 거기 똥 싼 데 아니야? 거기다 놓으면 돼? 응? 밥 다 먹은 거야? <laughs> 아줌마 간다. 물 먹어. 응? 물 먹어라. <laughs> 물 먹어, 아가. 너 밥 먹었잖아. 에이, 그거 가지마. 둘째 밥 먹는데. 가지마. 둘째 밥 먹는데 가지마. 있잖아, 저 밑에서 많이. 너 그만 먹어. 너 그리고 왜 왔어? 거기 밑에 있지? 노랭이랑 거기 있다가 왜 올라왔어? 응? <laughs> 아, 물 줄게, 아줌마.